건 바로 우리 엄마예요. 엄마예요.
왜?
우리 엄마는 언제 어디서든 튀지 못해 안달이 난 사람 같아요. 어, 길을 걷다가도 갑자기 딸딸딸. 어, 여기서 방구 끼면 진짜 웃길 것 같지 않아? 방구 끼면 진짜 웃길 것 같지 않아? 기다려봐. 뛴다, 뛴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아, 엄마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. 어, 창피하게 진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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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삼 단 콤보.
엄마가 그러고 다닌다.
잠깐, 잠깐. 어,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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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우리 뭐야?
와.
뭔가 했는데 그거 보자, 보자마자 하는 건 뭐야?
저기 트림 소리라고 돼 있는데 잘하거든요, 원래.
한 번 더?
아, 엄마가. 그러다가 비둘기를 갑자기 보면 엄마는 갑자기 싸이 삼촌의 새 됐어 포즈를 취하는데요. 비둘기를 쫓는 포즈라나요. 아, 정말 쪽팔려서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. 우리 엄마는 옷도 참 튀게 입어요. 한 번은 학원 앞으로 마중을 나오셨는데 친구들이 야야야, 저분이 니네 엄마야? 어, 진짜 대박. 어, 진짜 특이하다. 스무 살도 아니고 내일 모레 오십이라고요, 오십. 그런 분이 청멜빵 반바지에 날도 어두운데 선글라스는 왜 끼셨는지. 학교 번개 수업 날에도. 자, 지금까지 뭐 학생들이 가족이나 친구들한테 속상한 마음을 발표했는데요. 혹시 어머님들 중에 우리 아이 뭐 이런 것 같다 발표하실 분 계세요? 저요, 저요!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 딸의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, 저희 딸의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놈의 시집애는 뭔가 되죠. 아니, 다른 엄마들은 다 가만히 계신데 왜 우리 엄마는 계속 설치시는 걸까요?
아하.
저요.
설쳐.
어, 그래도 또 존칭을 설치시는 걸까요?
설치시는
저요. 진짜 인생 좀 조용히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엄마 때문에 정말 피곤해요. 엄마 평범하게 좀 살자. 튀지 말고 제발. 이렇게 보내.
딸내미가 그가 들려?
좀 다르네요. 여태까지 오신 분은 흥이 많아서 막 춤추고 이런 분이었는데 이분은 좀 독특하게 튀고 싶어하는 분이에요.
어, 그렇죠, 그렇죠.
방구 끼고 트림 마시고.
어, 아, 네, 튀어도 너무 튀는 엄마 좀 말려달라는 주인공입니다.
네.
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.
귀엽네 또.
자, 신발 벗고요.
아주 이상해.
자기소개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유니크한 엄마를 둬서 고민인 초등학교 육 학년 나채원입니다.
야, 그, 왜 유니크한 엄마라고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는 거예요?
저는 그리고 오래 살지 않았지만 저희 엄마보다 특이한 사람 본 적이 없어요.
허. 음.
저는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저희 엄마가 너무 특이하셔서 정말 막 피곤해요.
어.
어떤 그러면은 튀는 행동을 좀 하시는데요?
정말 다양한데 엘리베이터에서 씨씨티비 보고 막 이상한 춤을 추시고 이상한 춤을 추시고 사, 가끔씩 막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그래도 춤을 안 멈추시고 어깨를 움찔움찔하면서 계속 추시고, 택배 찾으러 경비실에 갔는데 경비실 아저씨가 저한테 씨씨티비 잘 봤다 이러고
아, 씨씨티비를 보고.
어, 민망해, 어, 민망해. 어, 엄마 민망해. 에스디 잘 봤다!
어, 어, 그러니까 동배 아저씨를 배려하는 차원인 거예요.
재능 기부.
아니,
재능 기부.
그거 말고는 또 뭐 있어요? 아까 방귀 얘기하던데, 방귀를,
네, 막 길에 가다가 삼단 방귀를 <laughs> 뀌시고, 네, 사람들이랑 수군거려가지고 진짜 얼굴 터질 것 같아요.
사람 있는데?
창피해요.
아, 얼굴 터지진 않아요. 길거리에서?
사람들이 없는 것도 아니고 한가운데서 막 트름을 하시고 그러세요.
음. 호!
네.
꽉 이렇게.
네.
아니, 내가 볼 때 사랑스러운 딸, 막 이렇게 그렇게 웃기려고, 아, 엄마 왜 그래, 뭐, 그런 거 반응 보려고 일부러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.
아닌 것 같아요.
아니에요?
네.
아이고, 엄마는 어떻게 행동하는데요, 그러면은?
아니, 이런, 이런.
막 수근수근 되면은 뭐라고 안 해요, 엄마가?
네, 그 당당하게 계속하세요 하던 걸.
네, 그러면 그냥 그러면 우리 엄마 아닌 척하고 딱 지나가 버리면 되잖아요.
엄마가 끝까지 막 제 엄마 봐봐, 엄마 봐봐 이러시고.
그때만. 아, 계속 불안하라고.
아, 엄마가 되게 장난을 많이 치시는군요.
네. 네.
어.
비둘기가 땅바닥에 보면 많잖아요.
예.
그 비둘기를 보면서 새를 쫓는 포즈라고 갑자기 뭐 이상한 포즈를 하세요.
예.
아, 그게 있어요. 그, 그 에스엔에스에 좀 돌았어요.
에스엔에스에.
약간, 약간 학자세처럼 막 이런, 이런 자세거든요.
아. 어.
그걸 하셨다는
아, 그럼, 그러니까
아, 그러면 비둘기가
말씀이신
그게 뭐냐면 큰 새처럼 느껴져가지고 위협을 느껴서.
보고 도망간다고? 아.
이렇게, 이렇게 막 가는 동영상이 있어요. 이렇게 막 가는 동영상이 있어요.
그럼 비둘기도 막 도망가는
너 잘한다. 너도 해봤어요?
아, 혹시나 되나.
해봤을 거예요.
해본 것 같아, 보니까.
되게 무서웠겠다.
그걸 누가 본 사람 없대요? 엄마가 그러는 걸?
아니, 맞은편 횡단보도에서 제 친구가 학원을 가다가 봐가지고 여학생이요.
아우, 참. 남학생, 여학생.
야, 어.
다행이다. 남학생이 봤으면, 진짜 좋아하는 남학생이 봤으면.
다음날 너희 엄마 너무 특이하시다고 말해가지고.